이게 이제 고루 먹는 거죠. 그죠? 그냥 막 먹는 게 그게 균형식일까? 글쎄요. 저는 그 동의할 수 없습니다. 아, 예. 균형식. 균형식이 뭡니까? 이게 이제 고루 먹는 거죠. 그죠? 고루 먹는 게 균형식인데, 그래서 균형식이 좋다고 해가지고 그러면 실컨, 좋건, 뭐 정체불명의 식품들을 그냥 아무거나 그냥 막 먹는 게 그게 균형식일까? 글쎄요. 저는 그 동의할 수 없습니다. 그 지역에서 생산되는 제철 음식을 고루 먹는 것, 이게 바로 균형식입니다. 그 예를 들어 보시자고요. 동양 사람들 동양 음식 먹어야죠. 서양 사람들 서양 음식 먹어야죠. 아프리카 사람들 아프리카 음식 먹어야죠. 그 지역에서 생산된 음식, 그게 그 사람한테 맞아요. 에스키모 사람들이 된장국 안 먹는다고 해가지고 균형식 원칙에 위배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제철에 그 지역에서 생산되는 그 로컬 푸드, 그거를 고루 먹는 것, 그게 균형식인데, 이거를 그 푸드 마일리지라는 개념, 그게 이제 환경운동가들이 주창하는 이론인데, 그 개념에 접목해서 생각하면 아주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 푸드 마일리지라는 게 그 식품을, 농산물을, 식자재를 얼마나 많이, 얼마나 멀리서부터 조달해 오는가를 나타내는 지표잖아요. 그게 푸드 마일리지가 높은 식품은, 그 값이, 푸드 마일리지 값이 높은 식품은 멀리서 많이 들여왔으니까 에너지 낭비가 심한 거죠. 그리고 그만큼 또 환경오염도 많이 시키는 거예요. 그 지역에서 생산된 농산물이 아니죠. 그러니까 되도록 푸드 마일리지가 낮은, 푸드 마일리지 값이 낮은 식품을 고루 먹는 것, 그게 바로 균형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푸드 마일리지가 낮은 식자재는 다 로컬 푸드, 국산 농산물일 거고, 그리고 또 제철 음식일 가능성이 많잖아요. 이제 수박 하면 여름철 대표적인 아주 시원한 식품인데, 요즘에는 이제 수박도 뭐 연중 재배되니까, 연중 재배되니까 이제 가을철, 겨울철 가리지 않고 이제 나오죠. 그래서 수박 좋아하는 분들은 연중 즐길 수 있는데, 보통 이제 그 시원한 여름철 과일이라고 그래가지고 그거 수, 시원한 맛으로 먹는 거지 영양 가치는, 영양적인 가치는 없을 거야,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거 잘못된 거예요. 의외로 영양적인 가치가 높아요. 대표적인 비타민씨 하나만 보더라도 사과보다 더 많아요, 수박에. 보통 두 배 정도나 돼요, 수박이 사과보다. 그리고 그 베타카로틴 있죠. 그게 우리 몸에서 이제 비타민 A로 바뀌는 그 영양분인데, 베타카로틴 영양분도 다른 과일보다 수박에 굉장히 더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뭐 비타민뿐만 아니고 미네랄들 있지 않습니까? 마그네슘, 셀렌, 뭐 아연, 철, 뭐 칼슘 같은 것까지, 그런 것까지 비교적 식품 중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품으로 그렇게 분류가 되는데, 특히 그 천연 항산화 물질로 아주 유명한 게 있어요. 그 수박 색깔이 붉잖아요. 붉은 색깔 나는 과일들이 대개 이제 그 성분이 있는데, 라이코펜 아시죠? 어떤 사람은 리코펜이라고도 그러는데, 이게 도마도가 좋은 식품이 리코펜이, 라이코펜이 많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수박에 도마도보다 라이코펜이 더 많은 걸로 그렇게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수박은 영양적으로도 굉장히 아주 훌륭한 음식이니까 여름철에 특히 시원할 때 좀 많이 드시고, 다만 이제 한 가지 전문가들이 지적하는 게 있어요. 당지수가 좀 높다는 거예요. 당지수가. <laughs> 이게 당지수가 높은 식품은 이제 좀 비만의 염려가 있고 내당 능력이 떨어진 사람한테 이제 불리한 식품인데, 근데 사실 그것도 지나친 걱정이에요. 왜냐하면은 암만 당지수가 높다 해가지고 다 나쁜 게 아니고, 당지수가 일회 섭취량 기준으로 봤을 때 그 혈당치를 올리는 정도가 낮은 경우가 꽤 있는데, 수박이 바로 그거예요. 당지수가 높다 하더라도 섭취량 기준으로 볼 때는 그렇게 염려할 수준이 아니고, 그걸 이제 당부하 지수라는 또 다른 지표가 하나 있거든요. 그걸 가지고 비교하면 금방 쉬워요. 수박이 당지수는 높지만 당부하 지수는 낮아요. 그런 식품은 우리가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비교적 당류 함량이 많다 하더라도. 그런 점에서 안심해도 되, 됩니다. 그 이제 엠에스지 때문에 사실 그 말들이 좀 많은데, 얼마 전에 그 언론들이 엠에스지가 해롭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다 그래가지고 이제 일제히 뉴스로도 나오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사실 저도 이제 질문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엠에스지가 해롭지 않다는 얘기가 식품학계의 공통된 주장이 아닙니다. 일부 학자들의 주장일 뿐이에요. 엠에스지의 유해성에 대해서는 신경과학자들의 얘기를 잘 들어봐야 돼요. 왜냐하면 신경독소 물질이니까. 이 신경독소 물질이 뭡니까? 신경계를 손상해서 어떤 독성을 나타내는 거예요. 심한 경우는 뇌세포까지 공격을 해서 뭐 기억력을 감퇴시키고, 뭐 심한 경우에는 뭐 치매로까지 연결되기도 해요. 그런 논문들도 많이 있어요. 사실 뭐 엠에스지 논문을 보면 꽤 많은데, 무슨 뭐 알레르기를 일으킨다 할지, 망막세포를 손상한다 할지, 대사증후군을 일으킨다 할지, 하여튼 유해성과 계속 나와요. 뭐 올해도 나오고 내년에도 나올 거 계속 나올 거예요. 근데 그런 그 논문, 유해성에 대한 논문 굳이 생각하지 않더라도 신경독성 물질이라는 것 자체 하나만 가지고도 엠에스지를 피해야 될 이유는 충분히 차고 넘칩니다. 미식가의 시조로 알려진 사람이 있는데요. 그 프랑스의 법률가이자 그 정치가예요. 브리아 사바랭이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십칠 세기, 십팔 세기 때 활동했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그대가 무엇을 먹는지 말하라. 그러면 나는 그대가 누군지 말해주겠다. 이 말 속에 식생활의 중요성이 그대로 다 담겨 있지요. 보통 식생활이 잘못되면 병에 걸린다고 합니다.
암, 심장병, 당뇨병, 뭐 중풍, 뭐 이런 거 주로 신체적인 질병을 말하죠. 그런데 사실은 그거 말고 심리 영양학자들이 연구하는 게 바로 정신건강까지 해준다는 거예요. 정신건강. 요즘 좀 우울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꽤 많잖아요. 이게 잘못된 식생활하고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아이들의 경우, 아이들의 경우 교육적인 차원에서도 이 식생활이 무척 중요해요. 이제 논문 중에 과자가 아이들의 난폭한 심성을 키운다. 또는 뭐 청량음료가 학교 폭력의 원인이다. 패스트푸드를 즐겨 먹는 아이들이 학교 성적이 나쁘더라. 학교 생활을 잘 못하더라. 가공육 있죠. 햄소세지 같은 거. 가공육을 먹는 아이들이 산만하더라. 하여튼 이런 내용의 연구들이에요. 논문들이에요. 이게 바로 그 정신건강과의 관련성, 천착하는 그런 연구들이거든요. 그 먹는 음식이 그 사람의 인성, 품성을 결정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런 그 철학, 이런 철학의 밑바탕에 깔려 있는 게 바로 우리가 먹는 게 바로 우리다라는 유명한 명언입니다. 이제 추석 때, 추석 때부터 이제 송편들을 많이 드시잖아요. 그죠? 옛날에는 그 송편을, 뭐 옛날도 아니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송편을 집에서 주로 이제 빚어서 먹었는데, 요즘에는 많이들 사서 드시죠? 어떤 송편을 사서 드십니까? 저는 그 호남 지역의 특산물인 모시 송편을 이제 매번 택배로 주문해서 사 먹습니다. 이 모시 송편이 말이죠. 굉장히 참 그 마음에 드는 게 이게 쫄깃해요. 촉촉한 느낌이 들면 촉촉하면서 쫄깃한 느낌이 꽤 오래 그 유지가 돼요. 그 씹히는 그 질감이 아주 좋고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영양적이에요. 영양적인 측면인데 모시잎에 칼슘이 무척 많이 들어있어요. 칼슘이. 예, 칼슘 부족한 사람은 모시잎 송편을 자주 드시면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보통 이제 쑥 송편도 비슷한데 사실은 쑥보다 모시잎에 칼슘이 더 많이 들어있어요. 여덟 배나 더 많이 들어있으니까 엄청난 차이예요. 뭐 물론 다른 이제 영양분들도 많지만, 그래서 이제 쑥 송편, 모시 송편 다 이제 추석 때 드시는 거 좋은데, 이제 사서 드시는데 그 시중에 판매되는 거 보면은 그게 색깔이 초록 색깔 띠잖아요. 그 초록 색깔을 색소로다가 내서 파는 그런 송편들도 있거든요. 사실 때 꼭 이제 주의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